교수님은 그 뭐랄까 일단 한 한글로 논문을 많이 좀 또 안 쓰시고 또 번역본이든지 교수님의 이름으로 된 책도 이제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 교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또 사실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교수님에 대해서 모르기도 하니까 제 주변 분들 중에서는 저에게 지금도 여전히 연세대학교에서 구약학을 공부하려면 어, 무엇을 준비하고 공부해야 되냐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음. 네.
그러면 학교에 직접 연락해라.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교수님께 메일 보내라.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쑥스러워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구약학을 배우려면 무엇을 준비하고 <laughs> 되나요?
음. 네. 음. 음, 좋은 질문이에요.
네.
네. 무엇을 준비하면 되느냐. 그래요. 진짜 뭐 연락하시는 분들 보면 뭘 그 준비해야 되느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질문이 대부분 뭐 무슨 책을 읽고 가야 되느냐, 뭐를 읽으면 좋으냐, 이런 질문이 대부분인 것 같은데, 전 목사님은 답을 아시겠지만 책을 뭐 몇 권 읽는다고 해서 도움이 될 거는 거의 없다.
어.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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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거 확실합니다. 이건.
네.
<laughs>
도리어 방해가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몇 권 책을 읽고 안다고 생각하고 오는 학생들이 있으면, 제가 전 목사님한테 그랬던 건 아니에요.
음.
처음에 아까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얘 봐라, 뭐 내가 이렇게 한 거는 아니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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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근데 그렇게 몇 권 책을 읽고 자기가 다 좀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 진짜 박살이 날 수 있죠.
음, 음,
그거는. 그것보다 어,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기본 근육을 강하게 만들어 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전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어, 연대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 분들은 진짜 공부가 좋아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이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일단 언어가 제일 중요하고요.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책을 몇 권 더 읽고 오는 것보다 영어를 더 잘하고 히브리어를 잘하고 그걸 만들어서 오시는 게 백 배 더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어떤 면에서는 어줍잖게 번역된 책 몇 권 읽고 오는 것은 방해가 된다.
음, 음,
도리어. 선생 입장에서는 공부할 역량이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데 자기 선입견이 별로 없는 학생이 훨씬 더 좋아요.
음,
그럼 내가 요리를 쉽게 할 수 있어요.
음, 음,
이렇게 가고 이걸 읽어서 이렇게 이렇게 가보자. 근데 자기 생각이 많은 학생들은 음?
음. 아, 저 아닌가요?
음?
<laughs> 갑자기 찔리는데요?
네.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수업에서 공부를 하고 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처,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논문 쓸 주제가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근데 내가 보기에는 별로 좋은 주제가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promising 하지가 않아요. 해봐야 별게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근데 자기는 하고 싶어요.
음,
하고 싶은 이야기도, 이유도 간단해요. 나도 예전에 그랬기 때문에 조금 경험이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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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조금 본 적이 있거든요. 나머지는 하나도 모르고 얘는 조금 아는 거예요.
네네. 음, 음,
근데 그렇게 분야를 결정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옳은 방법이 아니고, 공부를 다양하게 하다 보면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생겨요.
음, 음,
음, 수용사라는 분야가 사실 저의 연구 분야의 뭐 주요한 분야는 아닌데 학생들 중에는 수용사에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어, 논문을 쓰고 싶은 학생, 싶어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거는 그게 공부를 하면서 자기에게 모종의 깨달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생각지 않았던 무언가 가르침을 주기 때문에, 전 목사님도 그런 질문 많이 받았을 텐데 왜 수용사를 공부했느냐, 뭐 다른 좋은 주제들도 일반적인 주제들도 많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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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근데 수용사를 아까랑도 맥이 통하는 이야기인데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기존에 가졌던 선입견 아니면 편견, 기존의 인식과 전혀 다른 깨달음을 얻을 때가 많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음? 나는 나만 옳고 쟤네들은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내던 때가 많이 있었는데, 오랜 해석의 여정을 우리가 다 지켜보게 되면 그 사람들의 해석이 그 시대에, 그러니까 초대 교부들의 해석을 초대 교부들의 맥락에서 읽었을 때 도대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이 사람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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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너무 이상하고, 유대인들의 해석을 보면 얘네들은 정말 죄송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어떻게 이게 본문의 의미지?
음,
라고 생각을 할 때가 너무나 많거든요.
음, 음,
그런데 우리가 수업의 끄트머리에 가서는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이 해석의 방법이나 그 결과물도 이천 년 전 사람들이 보았다면, 아니면 이천 년 후의 사람이 본다면 동일한 정도의 비정상적이고 이상한 읽기처럼 느껴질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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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을 깨닫게 되면 그 공부의 여정이 나에게 자산이 되고 깨달음의 밑거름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느꼈을 때 어, 학생들이 그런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수용사를 하고 싶어서 오는 학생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음,
없었을 거예요.
음, 음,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수용사를 하겠다고 하는 학생들은 나름 이거는 다른 분야에 비해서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다른 오경이나 이스라엘 역사나 정체성, 이건 너무 어렵고 이건 도무지 안 될 것 같고 얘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들어가면 얘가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예. 음,
사실은 제대로 하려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수업할 때는 이제 재료도 우리가 다 제공해주고 이렇게 봐서 하면 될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하겠다고 하면 제가 진짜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몇 번 다시 물어보고 그럼 하시라고 이렇게 허락을 해주고 하는 편인데, 그거는 나도 좀 의아한 점이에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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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생들이 수용사를 재밌어하고 공부를 많이 하려고 한다는 것이 음, 그런 거죠.
음, 음. 그 해석의 어쨌든 그 과정들도 그 안에서 보니까 저도 하면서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음.
결론적으로 누군가 저한테 만약에 들어오기 전에 나 홍국평 교수님 밑에 가서 수용사를 한번 공부해보고 싶은데 논문도 쓰고 싶고 공부하는 건 좋은데 논문을 쓰지 마라.
네. 음.
<laughs> 저는 오히려 지금도 그렇게, 그러니까 너무너무 많은 걸 배웠지만 너무너무 사실 생각보다 저도 사실 교수님 말씀처럼 아, 이거 되게 재밌겠다, 해볼만 하겠다 이러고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하면 할수록 내 제 범위를 너무너무 벗어나는 걸 봐야 되니까 굉장히 사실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쨌든 예,
뭐 정작 그런데 독자들은 뭐 논문 쓴 앞부분보다 뒤에 축기나 이런 내용들에 훨씬 더 반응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보통 대부분 독자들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 앞부분에 이 어렵고 난해한 이 불필요한 내용은 왜 썼냐 이런 질문 많이 하지 않아요?
예. 네, 거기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없고 뒤에.
예, 예. 빨리 가서 기도해달라, 안수해달라, <laughs> 여기에도 관심 많죠.
네. 그러게요.
예. 근데 저도 교수님 말씀대로 만약에 정말 경험자로서 여기 와서 구약학을 공부하고 싶다면 언어, 영어와 히브리어를 탄탄히 준비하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만약 제가 하나만 조금 더 붙여보자면 한국어를 좀 공부하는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요?
음. 음. 한국어를?
네, 뭐 그게 쉽진 않겠지만, 그러면 저는 교수님께 논문 지도를 받으면서 제가 맨날 쓰는 언어임에도 불구하고 이 글을 한글로 내가 내 생각을 표현한다는 게 너무 어려웠던 것 같거든요, 저는.
음. 음.
물론 그게 글쓰기가 어려워서 그랬을지도 모르지만, 그래서 한국어도 좀 이렇게 자기 표현을 글로 잘 연습해서 쓰는 것도 하고 참 좋을 것 같은데.
네. 뭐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음.
할 수 있으면 한다면 좋겠죠. 그렇지만 공부를 위해서 한국어 쓰기를 따로 공부할 정도의 시간이 있다면 다른 걸 공부하는 게 더 낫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한국어는 뭐 사실 책을 많이 읽으면서 자연적으로 자기가 습득이 되고, 어, 실력이 늘고 하는 게 더 맞는 거겠죠.
하긴 그러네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다독을 하고 책을 어려서부터 많이 접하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늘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음.
연대에서 공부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은 아마 그런 걸 거예요. 읽은 책들은 대부분 영어인데 글을 한글로 써야 할 때 오는 어려움이에요.
음. 음.
그거는 뭐 저도 겪는 어, 어려움이고, 그래서 지도하기에 참 난해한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나도 한국말로 책을 다 읽히고 싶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그게 좀 어려워서 영어로 읽히면서, 그러면 아이디얼하게 이상적으로는 영어로 글을 읽고 영어로 글을 쓰면 좋거든요.
음.
그럼 영어 글쓰기도 어, 더 배우고 어, 늘고 그렇게 하면 좋은데, 또 표정에서 보시는 것처럼 또 그건 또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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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을 안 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러면.
네. 어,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요구하지는 않는데, 책을 어떤 분야가 됐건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책을 가까이 하고 책을 많이 읽고, 저도 책을 그렇게 많이 읽고 즐겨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경험이 음, 기본적인 학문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어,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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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 더 깊이 있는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멤버십을 통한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